반갑습니다. 정석그룹 대표 손기민입니다. 저희는 오래된 건물이 지반 침하나 자체 하중에 의한 균열, 오랜 시간에 걸친 마모 현상으로 건물 수명이 단축되고 지진으로 발생하는 진도에 대한 보강으로 고귀한 인명피해를 막고자 제에스핀을 개발했습니다. 제에스핀은 최소의 핀 개수로 최적의 위치를 설치하며 공기를 단축시키고 작업이 용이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설치 후 종횡방향 지지력을 확보하여 외부 벽체 보강 및 내진 보강에 탁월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치장벽돌의 자체 하중이 분산되도록 하여 추가적인 균열 발생을 방지시키고 보강핀은 치장벽돌 외관과 유사하게 마무리하여 외관을 해치지 않고 그대로 유지시켜줍니다. 제에스핀 시공 순서입니다. 먼저 설계도와 실제 현장의 작업 여건을 확인 후 보강 위치를 확인하여 함마드릴 전동공구를 이용하여 지름 십이 밀리미터, 깊이 삼백 밀리미터로 홀 가공합니다. 그 다음 에어건을 이용하여 홀 청소한 후 제에스 튜브에 제에스 이백 케미칼 주액을 주입합니다. 그리고 내력벽에 제에스 튜브를 삽입하고 제에스핀을 천천히 회전시키며 삽입 설치합니다. 제에스핀 내력벽에 팔십에서 백 밀리미터 이상 고정한 뒤 천공 부위에 동일 색상의 마감재를 시공합니다. 공사가 끝나면 주변부 정리로 시공을 마무리합니다. 저희 제에스핀은 구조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진동대 동적 실험을 진행했으며 실험 결과 천구백사십일 년 미국 엘센트로에서 발생한 지진 양상 리히터 지진계 진도 칠 점 오에 일 점 오 배에도 치장벽돌 파괴나 탈락이 없이 내부 구조체와 일체로 거동하여 구조적으로 안정하고 평가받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교육부 산하 국공립대학교 및 지역교육청의 초, 중, 고등학교 전국 학교를 전문으로 약 백오십 건의 외벽 보수공사를 수행하였으며 총 칠십억 원의 수주 실적이 있으며 이십일 년 백억 이상 시공 및 예정입니다. 합리적인 비용과 높은 보강 효과로 많은 실적을 쌓아 올린 그 배경에는 저희 정석그룹의 독자적인 특허가 뒷받침되었습니다. 저희 정석그룹은 보강 및 보수 분야의 지속적인 개발과 연구로 특허 이십 건을 독자적으로 개발하였으며 보다 나은 기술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에스핀은 건축물의 수명을 연장하고 시공의 간소화로 공기를 최소화하여 비용을 절감시켜줍니다. 또한 낙후된 건축물을 간단한 시공으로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며 건축 폐기물의 최소화로 환경 보호에도 기여를 합니다. 경제적이며 환경을 생각하는 제에스핀으로 여러분의 안전까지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